담아놓은 자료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필요한 거 없죠? 빠진 거 있나요? 빠진 거 있습니다. 두 개가 있어요. 뭘까요? USB 드라이버하고 요 샘플 코드라고 되어 있는 요건 있는데, 요 샘플 코드는요, 원래 요 안에 넣어 놓으려고 했는데, 요 샘플 코드라고 하는 건 32비트 CPU를 운영할 수 있는 제가 예제를 만들어 놓은 그 프로그램이 모아져 있는 거예요. 소스가 모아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드라이버는 뭐냐면요, 지금까지 우리가 소개해드렸던 5개의 CPU, 아, 4개의 CPU입니다. 정확하게. 하나 32비트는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얘는 빼고 4개의 CPU에 이제 컴파일러를 통해서 만든 거를 in program system 해가지고 ISP라고 얘기를 합니다. In program system 해가지고 ISP 시스템을 통해서 downloader tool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전달해 줄 수 할 때 쓰는 이제 USB 통신 드라이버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사용을 하게끔 되어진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그렇게 준비가 돼서 이제 제공을 해드렸고요. 시간이 시계가 없어가지고 제가 38분이네요. 조금 남았네요, 그죠?
이 드라이버랑 이건 다 똑같나요? 다른 장비에서 이 드라이버 써도 같이 준비되는 해서 다른 예를 들어서 다른 장비들은 똑같은 기타 CPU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파워포인트에 있는 교재 내용 중에 전반부는 프로세서에 관련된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각 5개의 CPU에 대한 특징 부분과 또 프로세서에서 기본이 되어지는 부분들, 그거에 대한 소개가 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음, PC
그래서 이런 것만 너무 하면 또 다운하니까 뭔가 이 움직임이 되어지면서 진행이 될 수 있게 제가 선생님들한테 선물을 하나씩 또 이제 드릴게요.
이렇게 USB 드라이버를 필요한
이영록 교장.
네. 선물이에요?
요거 선물이야. 요거 하나씩 하고 요거 하나씩. 자, 요거 이제 제가 요 나눠드리는 선물은 4일 내내 연수하는 데서 사용이 되실 수 있게 쓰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ISP downloader하고 그 다음에 USB 케이블 그거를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게 ISP downloader converter 칩입니다. 요 ISP in program system. 요거는 컴파일러를 통해서 만들어진 hexa 코드를 이 CPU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녀석이 얘예요.
전 이따가 다 진행해요.
요 선물로 하나씩 드릴 테니까 예, 장비 하나당 하나씩 있으면 되죠.
미리 말씀드린 갈게요. 네. 이따가 다음 시간에 이게 지금 준비하는
여기 두 대 하나도 안 켜지나? 장비?
한 개 켜져요.
하나 켜져?
네, 안 보여준다 그래서 이따 옮기실 거예요.
아, 여기 있습니다. 선물이 좀 약소하지만 요건 반납용 선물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 넣어도 되는데. 요건 반납용 선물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선물이죠. 반납을 해야 되는 선물이기 때문에.
이걸
네, 예, 예.
이게 지금 저희는 프로그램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별도로 얘기해요. 요거는 저희가 빌린 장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제가 별도로 예, 말씀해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전에 지금 옮기시죠, 그래요.
만들어서 드릴게요. 네. 빠진 거 없어? 예, 예. 제가 선물로 여기 오시는 분들은 하나씩 만들어 드려야 되겠네요. 장비가 있든 없든 쓰시든 안 쓰시든. 요거는 저기 뭐야, 장비가 없으면 못 쓰는 거기 때문에요. 자, 이 따분한 이론 내용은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내부 구조까지 다 알고 하면 우리는 뭐 한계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제 그 연수과정 시간표에 중점이 되는 CPU가 있습니다. 1, 2일차가 될 것 같아요. 자, 1, 2일차에 쓰여지는 CPU는 요 두 가지 CPU를 쓸 겁니다. 예, 그래서 그 CPU는 지금 장비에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일단 장착되어 있는 게 요 아트메가 128이라고 하는 CPU죠. 얘하고 얘하고 차이점이 뭐냐? I/O 포트 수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처리 속도가 조금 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플래시 메모리의 크기, 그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플래시 메모리 같은 경우는 128이라고 하는 요 이름 자체가 플래시 메모리의 크기예요. 128 킬로 바이트 이렇게 되죠. 네. 킬로바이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용량에, 그러니까 실어주고, 그러니까 프로그램하고 계속 반복해서 쓸 수 있는 메모리 용량이 128 킬로바이트라고 하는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둘째 날 할 거니까 거기에 쓰여지는 컴파일러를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연수자료 모음에 가시면요, CodeVisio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 CodeVision을 통해서 이제 이 128 CPU와 8535 CPU에다가 기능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적용해야 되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setup exe라고 하는 파일이 있죠. 그죠? 요거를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그냥 쭉 까세요. 자, next, 라이센스 동의, next. 자, 그 다음에 요거 디렉토리 경로는 요 경로를 그냥 디폴트 값으로 놓고 next, 예,
네, 좀 부족할 좀 주세요.
next, install 하면 next, finish 하면 이제 바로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CodeVision AVR. 얘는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렸듯이 두 개의 아트멜 CPU에다가 적용해서 쓸 수 있는 기존에 설치가 되어 있었나 보네요. 그죠? 네. 그 컴파일러 툴을 여기 지원을 해줍니다. 자, 설치되셨나요? 자, 그럼 바탕화면에 이렇게 생겨요. 요 안에서는 이제 편리한 게 뭐냐면 128 CPU하고 8535 CPU에다가 컴파일해서 다운로드 해줄 수 있는 것까지 같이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별도의 다운로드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요거대로만 쓰시면 되겠고요. 이 설치 경로를 나중에 이제 소스가 담겨지는 부분은 프로그램의 C 경로에 들어가시면 현재 요 CVAVR EVAR 이렇게 돼 있죠. 요 경로에 모든 것이 다 담기는 겁니다.
자, 요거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제가 나눠드린 선물 있으시잖아요. 요거 쓰는 걸 먼저 준비를 해놓고 자, 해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 세 개로 돼 있죠. USB AB 타입이 있습니다. 요거 USB AB 타입이고요. 요거를 요 ISP downloader converter 칩에다가 이렇게 꽂으시고, 자, 여기 보면 10개의 포트가 핀으로 구축되어 있는 단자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요거에 요 데이터 케이블 요거를 안쪽에다가 홈에 맞게끔 요렇게 꽂으세요. 1번이 위로 가게끔 이렇게 꽂으셔가지고 하나는 가져 계시고 하나는 PC의 USB 포트에다가 장착을 해주세요. 저도 같이 해볼 거니까요. 이거 하나 안 남나?
응? 여기 지금 복사가 안 되는데요. 다시 한번 좀
폴더?
파일 CD 자료를 여기다가 좀 설치가 안 돼가지고 어떡해요?
CD?
USB가 꼼꼼해요.
아니, CD가 좀 해당 없어졌다 그러거든요. USB가 보면서
거꾸로 요거는
CD 새 거 있잖아.
해당 없어졌다 그러니까 CD가 안 나와요.
아, 여기 USB.
CD가 지금
CD가 안 된다고? USB 붙여야 되는데 옆에 있는 거 담아다가.
보세요,
자, 요거 이렇게 꽂으셔가지고 PC에도 한번 꽂아보세요. 그럼 불이 들어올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자, 보세요. 저도 같이 꽂아볼게요. 자, 이렇게 꽂으니까 PC에서 이상한 반응이 생겨요. 밑에 보니까 하드웨어 발견해가지고 예, USB serial port 이렇게 해서 잡힙니다. 근데 얘가 드라이버가 잡혀 있으시면 저처럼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하드웨어 발견해가지고 하드웨어 추가 마법사가 이렇게 뜨죠. 그죠? 맞습니까?
예.
자, 제가 봐드릴게요. 저는 잡혀져 있어가지고 지금. 그러면 마법사가 뜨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어디지?
자, 요렇게 됐죠. 그죠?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뜨시죠?
네.
아니요, 안 떠요. 잠깐만. 여기저기 원투
아, 요렇게 돼 있으잖아요. 아, 그렇게 되면, 일단은 두 가지인데, 처음에 잡을 때는 이제 이 장치를 뭐 연결할 때마다 연결할 것이냐라고 하는 마법사가 뜨고 하죠. 그죠? 요거는 잡혀있네.
아, 지금 다른 거 안 해갖고.
꽂으셨어요? 아, 꽂아보세요. 아, 설치, 그냥 꽂아보세요. 자료가 없으시구나, 참.
아, 이게 안
네, 있으시죠?
예전에 있어요.
여기는 잡혀 있나 본데요? 하드웨어 장치 관리자에 한번 하세요. 아, 안 잡혀 있네요. 밑에 한번 보세요. 이거 serial port commit 네. 그 위에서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이제 저장 장치인데?
아니야.
아, 됐어요. 그럼 잡혀 있는 거예요 지금.
해서 빨리
아, 지금 뭐 잡혀 포맷이 되신 분도 있고 될 텐데 잡힌 것 같은데 하드웨어 장치 관리자에 한번 아,
아니,
또 다음.
내 컴퓨터 오른쪽 버튼 장치 관리자 다시 하세요.
이것만 연결을 해주세요. 계속 할 때마다 이렇게 하지.
자, 요거까지 해놓고 식사하시겠습니다. 장치 관리자에 잡혀 있으면 그걸 안 물어봐요. 그냥 잡아버려요. 네, 됐네요.
USB
네. 자, 요거 뜨시는 분들은 장치 연결할 때마다 연결 이렇게 해주세요. 가운데에 있겠죠?
장치 연결할 때.
네, 장치 연결할 때마다 연결하고 잠깐만 대기하세요. 거기에 보면 이제 이렇게 뜨죠, 그죠? 내용이 이렇게 돼 있죠?
네.
여기에서 목록 또는 특정 위치에서 설치. 자, 목록 또는 특정 위치에서 설치하신 다음에 다음 하면 목록이 어디 있느냐 물어보잖아요, 그죠?
설치가 안 되세요? 네? 설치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저 드라이버가 있어야 설치가 되죠. 설치가 안 되네. 설치가 안 되네.
선생님 잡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해도 돼요.
모르나요?
제가 보기엔 잘 나오네요.
아, 다른 데도.